자, 우리 대학 수학 능력시험 문제 중에 한 문제를 볼까요? 굉장히 우리가 수능 문제라고 하면 되게 무섭고 어려울 것 같지만 지금 배우고 있는 내용들이 그대로 기초 내용으로 들어가 있답니다. 보세요. 자연수 n을 자, 2의 p, 그 다음에 이 점이 있다라는 거는 곱셈 기호를 생략한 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곱하기 p, 이때 p는 음이 아닌 정수, k는 홀수로 나타냈을 때 fn은 p라고 하자. P는 지금 2의 지수죠. 그죠? 그러니까 이 n이라는 자연수를 소인수 분해했을 때 2의 p제곱, p가 2의 지수니까 그걸로 그대로 이제 나오자라는 거죠. 예를 들면 f12는 자, 우리 12를 소인수 분해해 보세요. 2의 제곱 곱하기 3입니다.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2가 몇 개 곱해졌어? 그것만 말해봐. 2가 2개 곱해졌네? 그래서 F12는 2야. 이렇게 말이에요. 자, 다음 보기 중 옳은 것을 모두 고르면 지금 그러면 이 문제 그리고 이렇게 약속된 기호들을 우리 친구들이 해석할 수 있다면 이 문제는 충분히 지금 배운 내용으로도 풀어낼 수가 있답니다. 자, 그럼 관련 문제 한번 살펴볼까요? 자연수 n을 2의 a제곱 곱하기 k, 이때 a는 음이 아닌 정수, k는 홀수로 나타냈을 때 n, 괄호 안에 n이 있으면 이것은 a라고 하재요. 자, 예를 들면 괄호 안에 12가 있어요. 12는 2다. 이게 어떻게 나온 거죠? n이라는 거는 자연수입니다. 자연수를 이렇게 보세요. a는 음이 아닌 정수라고 그랬죠. 그죠? 자, 음이 아닌 정수라면 0이거나 아니면 자연수가 되는 거예요. 선생님 지수가 0인 경우는 어떤 경우예요? 우리 친구들 지수가 0이라면 그 수는 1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랬을 때 K는 홀수라고 그랬어요. 우리 친구들이 홀수들을 보면은 보세요. 3이나 5나 7이나 9나 이런 홀수들은요. 2 곱하기 몇으로 표현할 수 없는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자, 바로 이 12를 소인수 분해했을 때 2가 몇 개 곱해졌는데 그게 궁금해 라는 거죠. 그럼 우리 아까 선생님이 해줬듯이 10이라는 거는 2의 제곱 곱하기 3이니까 2가 2개 곱해졌어. 그래서 괄호 안에 12가 있으면 이 수 안에는 2가 몇 개 곱해졌어? 라고 묻는 거예요. 그쵸? 자, 그럼 이제 n이 홀수일 때 n의 값, 괄호 안에 n이 있습니다. 방금 선생님이 k는 홀수에서 홀수들을 좀 생각을 해보면 자, n이 될 수 있는 수들은 3이나 5나 뭐 1도 있죠. 5, 7, 9 이런 애들을 보자고요. 2 곱하기 몇으로 표현할 수 없어요. 그쵸? 그럼 이 홀수들을 소인수 분해했을 때는 2 곱하기 몇이 없습니다. 그 말은 바로 2가 몇 개 곱해졌어? 라고 묻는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얘네들이 홀수라면 이 홀수들은 2가 한 개도 안 곱해졌어. 그러니까 뭘로 나오죠? 0으로 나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따라서 정답은 0이 정답이 되겠습니다.